왕자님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양리, 오양리는 지금 오양리 1, 2, 3, 4, 4, 뒤에 주차장에서 이따가 11시부터 한 번 시간 번갈아 가서 식사하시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도록 하니까 그때 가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.
내가 사는 월정리.
자, 오늘 이따가 내빈 오신 분들은요, 이쪽 내빈석, 저희가 내빈석으로 이따 자리하시면 저희가 참석하신 분 확인해서 저희가 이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월정리에서 아직 많이 안 오셨네. 강릉 체육대회. 상평 1위.